스토리가 위도우가 자기 남편 죽인 거지, 세뇌당해서.
어.
맞아.
그지, 그지.
봐요?
어. 위도우가 자기 남편 죽였어요.
왜요?
세뇌당해서.
개무서워.
누구한테 세뇌 당했어요?
탈론.
탈론.
아, 아.
탈, 탈론이야, 탈론.
<gasps>
개무서워.
우와. 나도 세뇌 당할 것 같아.
파라 있다, 파라 있다.
파라 오른쪽.
나도. 파라 오른쪽. 파라 위에.
짤.
오, 나이스.
오.
어, 그거 뭐 수류탄 빠졌다. 어, 야야야야야야.
수면 빠짐.
누구 잔다, 누구 잔다.
그냥 깨웠어.
주방 없어요. 주방 없.
힐 밴, 힐 밴.
나 튕겨나왔어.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아. 나 위로 갑자기 왜 떠?
자리야 반피야.
루시우 너무 앞이에요.
못 따라가는 중?
너무 앞이에요. 루시우 너무 앞이에요.
이 층 자리야.
저 아니에요?
자리야 이 층, 자리야 이 층.
어? 겐지 개피?
나 힐 한 번만.
방벽 없어요.
네, 자리야 엄청 빨갛다.
나도 빨개 괜찮아.
안 돼!
아,
아,
미안합니다.
딜러 없어요, 지금.
없어요?
저 궁 찼어요?
힐러 다 있는디?
아, 방금.
아니요, 딜러, 딜러.
아. 알았는데. 왜 깨졌어.
아! 뭐야?
오이?
살려!
아!
아이고.
아, 붙었어! 아! 아, 킬 주려고 했는데.
우리 오궁? 다시?
뽕감부터 가자. 뽕감부터. 뽕감부터.
범.
겐지 짤.
쟤 자탄 없어. 자탄 없어. 뽕감 가 그냥. 뽕감 가.
어이, 너무 빠른데?
뽕검.
정크필, 정크필.
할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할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아니, 너무 빨리 줬어요.
네, 너무 멀었어.
미안해요.
음.
뒤 자리야 와요.
자탄 갈 거야. 자탄 갈 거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도는 중.
앞에 가줘요. 자탄 갈 거야.
아, 나 뒤에, 뒤에 겐지. 아, 씨. 하시면 안, 안 거요, 그냥. 손님 안 되겠다.
좋았다.
바로.
라인 나 케어 나 아이고.
아이고.
아나, 아나, 아나 해주시죠. 누나 해주실 거죠.
야, 야, 거기 비피야. 어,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
아, 왜 이렇게 아파?
자리야, 자리야.
아, 안 된다.
겐지, 겐지.
정커 어디 숨어 있어?
왼쪽.
앞싸움이 안 되는데, 우리 지금.
네.
컷이야?
정크는 컷이야.
안다 씨.
아이씨, 뒤졌다.
라인 필.
왼쪽 방에, 왼쪽 방 자리야.
피 관리하세요. 피 관리하세요.
어, 뭐야, 자리야 왼쪽 방. 엄청 빨개.
왼쪽 방 자리야. 잘했는데.
망치 망치 망치.
어, 오른쪽, 오른쪽 타이어.
뒤정크 뒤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아나 필인데?
힐러 힐러 아나 아나.
아, 나 죽었어.
아나, 아나. 오른쪽.
아, 라인 피 관리하세요. 피 관리하세요.
아나 짤.
뒤에, 뒤에, 뒤에 라인. 라인 힐 밴. Nice, nice.
아 나 피 안 피 피 피 피 피 피.
정크, 정크, 정크. 아, 하늘 쪽.
정크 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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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없음.
나이스.
아, 죽었어, 내가. 아.
자리야 패고 있어 자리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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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거점 화물
나 케어, 나 케어.
화물 붙어야 돼, 화물 붙어야
자리야 케어, 자리야
화물 화물 화물.
돼, 화물 붙어야 돼.
케어.
겐지 필.
화물부터 화물부터 있어요.
겐지만. 모이라 왔다.
겐지 개피.
모이라 컷.
모이라 잘렸고.
라인 온다. 라인 비빈다. 라인 비빈다.
라인 필.
나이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이 층 아나 아나.
서로 아나 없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씨, 우리 하나
뒤겐
서로 아나 없어요.
잘렸어.
뒤겐 뒤겐.
겐지 컷.
나이스.
<clears throat> 정크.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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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나이스.
정크 궁 찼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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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이라 붙었어.
잡아야 돼 저거.
아, 모이라 붙었어.
화물 저
아, 못 잡아.
모이라 붙었어.
혼자 있어요.
이제 가주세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라인
나이스.
나랑 바꿔?
가주셔도 돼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제가 있을게요, 챗님.
왜?
라인이
모이라 피.
라인 좀 뒤로요.
주방 없어요. 살아야 돼.
모이라 필이야 왼쪽 방.
라인 살아야 돼. 라인 살아야 돼.
네네네 살릴게요 살릴게요 살릴게요.
너무 앞. 뽕검 갈게요 이제.
확인.
아직.
아 피가.
어, 아, 이거 뭐야?
아 튕겨난 거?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튕겨날 때
나이스
어, 잘
아, 없다.
궁 쳤다.
없다.
피해.
와, 주방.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죽었다. 아이씨.
우리가 더 빠르겠다.
다음 턴.
아, 우리가 더 빠르다. 아, 뭐야, 궁까지 써주네?
와!
다 쓰네?
나이스 나이스. 빼요 빼 그냥 빼.
빼래요 빼래 빼래.
뽕검.
자, 앞으로
음.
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이 층
가는 중.
중.
정크랫 있다.
아직 가는 중이래.
네. 다 왔어요, 이제.
오케이.
앞으로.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혼자.
오른쪽 혼자 자리야.
우리 겐지 어디에요?
조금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뻘자탄, 뻘자탄, 뻘자탄. 나이스.
나이스.
나다.
아, 어쩔 수 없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그 정도는 안 죽어.
나 안 하면?
앞에 자탄 펄스로 막아야 돼요.
그치?
붙을 것 같은데 애들.
어, 이번에 이번에 자탄 펄스 확인. 자탄 펄스 확인.
자탄 묶으려고 썼나 보구나. 그지?
네.
어, 자탄 빠졌어 쟤네.
에, 겐지, 겐지 묶으려고.
나이.
펄스 돼, 돼, 돼? 펄스 돼?
네. 저 여기 앞에.
아씨. 아, 밀었다, 밀었다, 밀었어.
엥?
일단 밀었어요.
이거 이거 안 쓸게요 그냥.
예.
안 쓸게요.
어, 쓰지 마, 쓰지 마.
예, 예, 밀었으니까 됐을 것 같아.
언제 써?
나이스.
아, 이거 왜 이렇게 아파?
나와, 겐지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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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라고.
나 피해, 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안 보여, 안 보여.
아, 야, 너 주방 주려고 들어갔어. 내가.
저기, 저기 누구지? 저 케어해야 되는데, 겐지님인 것 같은데.
다 쫓아야.
밀었다고 너무 다 대주는 거 아니에요?
어, 뭐야. 아, 죽었다. 아이씨.
어어, 백, 백, 백.
응?
꼬인다, 꼬인다.
어, 뭐야, 뭐야.
아이, 이거 좀 터지겠다.
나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씨.
아, 막혔다, 막혔다.
겐지 필. 나이스.
홍라인, 홍라인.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아이씨.
아, 라인 저기 개피.
아, 아깝다. 아.
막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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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턴 하자.
막타, 막타. 나 뽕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다리려고 하다가.
앞에 자리야 있다.
저 뽕이야.
앞에 자리야 있다.
이거 못 붙지 않아요?
나 붙을 수는 있어.
내가 붙어볼게. 내가 붙어볼게.
붙을 수 있어요. 붙을 수 있어.
그럼 겐지는 죽지 말고요.
겐지 개피.
나 있어. 나 붙었어. 붙었어?
저도 붙었어요.
왔어? 왔어? 왔어?
네, 저도 붙어, 저도 일단 왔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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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탄, 자탄 있을 텐데.
아나 필.
뒤 겐지, 루시우 뒤 겐지.
라인, 라인도 개피.
뒤 겐지요.
뒤에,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씨, 정크랫밖에 못 잡았네?
겐지 필, 겐지 필.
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개피인데, 아.
모이라 짤.
뭐 봐요?
나이스.
라인,
겐지 필.
살리고, 라인 살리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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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씨. 나이스, 나이스, 라인 짤.
어.
앞에 먹자.
뒤에 정크.
겐지 컷.
어? 붙어주세요, 붙어주세요.
정크 폭 조심. 정크 폭 조심.
어쩔 수 없어.
정크 폭 조심. 정크 폭 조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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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루시우 살렸어, 루, 루시우, 루시우 살렸어, 루시우 살렸어.
네.
라인 앞으로, 더 앞으로.
자리야, 왔다.
아이고, 자리야, 어째 절리 갔니?
어, 올렸다, 씨.
아,
아니, 왜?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나케어, 아나케어. 우리 아나케어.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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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네, 한줄 쭉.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컷이야.
라인, 라인, 라인.
이번에 자탄 가자.
라인 볼래? 라인 볼래?
라인 보세요, 라인 보세요.
라인 망치 차면 써도 돼요.
오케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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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힐 밴.
나이스.
라인 컷, 라인 컷.
뒤에 겐지. 겐지.
뒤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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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자탄 너무 빨랐다.
겐지 빠졌죠 지금.
왼쪽 왼쪽.
아, 겐지 필.
아이고.
오른쪽에 겐지 필.
아.
왼쪽 방 왼쪽 방 아래.
왼쪽 겐지, 왼쪽 겐지 아래.
네.
화물 봐줘야 돼. 화물 봐줘야 돼.
뒤에 겐지. 어, 자, 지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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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웠다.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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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아이고, 살릴랬는데.
아, 까비 까비.
아.
아, 이거, 이거 화물 이거 안 되겠다.
아, 어찌야, 이씨, 덧 걸렸어.
어어어. 와.
아, 힐 밴 오졌다, 힐 밴. 아유, 많이, 많이 비볐다.
포도님, 아하, 아깝다.
아, 많이 비볐다.
아. 아, 아깝다.
아, 이거 내가 자탄 너무 빨리.
포도님 이제 궁이었는데 아깝다.
응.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 씨.
아, 방금 순간 영웅을 봤, 영웅을 봤었.
버벅? 버벅 떨리? 그래? 겐지?
아니, 아니, 마지막에, 어, 포도님이 비비러 갔을 때 궁이 구십오 퍼센트였어.
<laughs> 심지어 실벤이었어 애들.
<laughs> 이거, 맞아.
아, 진짜 아깝다.
그래서 이거 영, 영웅 되나?
힐 밴. 그러니까 힐 밴도 오졌는데.
<laughs> 영웅인 줄 알았어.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깝다. 아, 씨.
아. <laughs> 아니야.
그거 안 했으면 다 밀렸어.
아, 이거 내가 자탄을 던졌어? <laughs>
<laughs> 아니에요. 와. 근데 마지막에, 마지막 템님이 겐지 재운 거 진짜 신의 한 수.
정신으로 해도 어려워.
음.
그때 한 번밖에 못 지웠어요.
좀 더 밀었다.
맞아, 맞지.
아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좀 더 밀었어요.
아, 쟤 잘 피해요.
대단하신 거죠. 그걸 재운 건 와.
마지막엔 정면 질풍 와갖고 그때 한 번 지웠네.
와.
음.
위도 나오겠지?
보자. 나올 것 같아요.
또,
겐지는 웬만하면 잘 안 빼더라.
자리야, 라인.
정크, 정크, 겐지.
또 보임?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나 떨어졌다.
내려가야 되나?
케어 왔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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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올라오면 되죠.
어, 아, 내려갔어.
네, 내려왔어요.
라인 내려갔어요.
내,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자리야랑.
오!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어, 뭐?
아, 다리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붙어줘야 돼요. 자꾸 빼면 안 돼요.
붙어줘야 된대.
지금 방벽 없잖아요, 이제. 안 돼, 피 관리 안 돼.
안 돼. 페카님 안 돼.
솔저 필.
아싸. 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어떡해.
음,
아,
아, 이거 어떡해. 아씨.
주고 가야지.
겐지 솔저. 너무 빨리 밀렸다. 아.
자리야 밑에 자리야 밑에 자리야.
아, 오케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붙어요?
라인 붙어야 돼. 너무 빠진다.
여기서요? 여기서? 네.
네네네.
아이고. 아, 아깝다.
되나?
자리야 왼쪽으로 빠졌어요.
겐지 왼쪽, 겐지 반피.
아.
뒤에 겐지!
관리가 안 된다.
겐지 개피!
어, 아니었어?
라인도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나이스!
와.
계속 치료해 줄 테니.
겐지 아직도 안 잡혔어?
뭐야 얘?
와, 나이스.
적 대상 확인.
와, 오져버렸다. 방금.
정크.
일 층 라인, 일 층 라인.
일 층 라인.
라인을 일 층으로.
정크 혼자 필.
다시 정크. 솔저 빠지고.
아, 나이스.
이 층 겐지. 내려왔고.
푸시해야 돼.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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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Push, push.
푸시, 푸시.
이 층, 이 층, 이 층 자리야.
자리야, 그 자리야 빨개진다.
아유.
안 돼!
망치 good.
아이고, 아깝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필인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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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리야 피는, 아.
와, 망치.
아, 씨, 짜증.
피 관리하세요. 피 관리, 피 관리.
안 돼, 안 돼, 아.
아, 아, 꼈어.
참.
아, 뒤로 쫙 뺐었어야 되네.
안 돼, 안 돼.
와, 이 자리야 겁나 아프네 진짜. 뭔데? 아이씨.
안 돼요. 어, 겐지, 겐지 아나님한테 갔다.
겐진 재웠는데
재웠다, 재웠다.
야.
못 붙어요?
이거 안 되죠? 못 비비죠? 어떡해요?
비벼볼게, 비벼볼게.
나가 나가서 비벼요. 그냥 왔으면 비벼요. 아,
네네네, 아이씨.
아, 지뢰.
빼요 빼요 빼요.
아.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연준이가.
자리야.
아프네 진짜.
라인 너무 앞이에요, 진짜.
네.
자리야 반피.
겐지 반피. 겐지 필, 겐지 필, 진짜 필. 아이고, 케어받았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자탄 갈게, 자탄 갈게. 다 묶어, 다 묶었어. 야, 여기 다 묶었어, 화물에.
다 먹었다, 다 먹었다! 힐 밴까지 오졌다, 와, 씨.
나이스.
겐지, 겐지, 왼쪽 겐지.
어우, 겐지.
겐지 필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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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망치 오니까 괜찮아.
저희 이거 풍차 볼 수가 없어서 여기서 막아야 돼요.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여기서.
네.
네.
에이, 화강 타이밍 아니었어.
이백 분.
아 뭐야 이거.
나이스 비트.
왼쪽.
아이고 씨.
어쩔 수 없어 이거.
아, 네네.
차라리 앞서리 빨리 주는 게 낫겠다.
마지막 마지막에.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
어 자리야 빨개, 자리야 빨개.
붙어주세요.
있어요.
아유 씨.
자리야 필. 아 아니다. 라인 필.
라인 라인 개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우리 아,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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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나컷.
정크 어디에요? 앞에 앞에 힐 안 돼.
빼 빼 빼 빼 빼.
다시 교전에
빼래 빼래.
어, 아이고.
어, 아이고. 아, 내가 캐 됐다.
아이고 아이고.
얘는 나한테 맡겨.
맥크리 나왔다 맥크리.
겐지 빠지고 맥크리요.
화물에서 화물에서 화물에서. 자타 났어.
네.
넌 강해졌다.
왼쪽 자리. 아이고.
형 저랑 같이 써요? 형 저랑 같이 써요?
썼어 썼어 썼어.
엄살 부리지 마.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용검 아껴.
나이스.
불 붙었어.
안 썼어.
에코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만 그만 그만.
저 아나한테 안 보여 여기 여기.
고마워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이번에 용검에 일단 용검으로 한번 막자.
뒤로 뒤, 뒤로 좀 빠져.
쟤네 수비 수비궁 없으니까 겐지 이 층 먹고 숨어 있다가 쟤네가 붙었을 때 용검으로 뒤 뒤파.
어.
자방 아껴두세요.
전 자탄에 성공
주방 아낄게.
아, 위치 위치 너무 안
칠게요.
치료제 투여했다.
좋은데.
위치 너무 안 좋대. 어디로 가야
저
맥크리 왼쪽 돈다 이
돼?
주방 한번 주실 수 있어요?
층. 맥크리 왼쪽.
뭐라고 뭐라고?
저 주방 주방.
주방 주방.
확인.
나 heal heal heal.
가벼운 부상이다.
갈게요.
넌 무사할 거야.
이 층 맥 자요. 이
나이스 나이스.
어, 이,
층 맥자.
나이스.
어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나 산다. 나이스.
궁 그만 궁 그만 궁은 쓰지 마 궁 쓰지 말고.
네.
라인 살려요 라인 살려요.
아 공 안 써.
뽕라인 뽕라인.
라인 살려야 돼 라인 살려야 돼.
네네네.
라인 케어 라인 아 힐 밴이다.
힐 밴
라인 케어 중.
nice nice. Nice care.
힐 한 번만.
라인 나 케어 나 케어.
네네네네. 제가 앞으로.
라인 먹으면 좋아 라인 먹으면 좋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그만 그만 궁 그만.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이거 공 아낄게.
라인 살려요.
그냥 뽕 차겠다 뽕 차겠다.
어 마지막 마, 막턴에 본 거 막턴에 본 거.
파르시 우리 에코 사투 중.
뽕만 가자, 뽕만 가자.
지금요? 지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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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멀어요.
살렸다, 살렸다. 파라 살렸어요?
뻘자탄, 뻘자탄.
피했어.
뻘자탄.
뒤에 파르시. 뒤에 파르시.
자리 온다, 자리 온다. 자리야 반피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아, 폭탄 어떡해!
자리야만 잡아, 자리야만 잡아.
잡았어, 잡았어.
아.
얼마?
네.
아, 이게?
파르시가
나 궁 있어.
어떡하지? 나 메르시
마지막에 궁 있어.
메르시 바꾸고 나 에코 그.
아니요, 메르시 소용 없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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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메르시가 지금 필요가 없어요.
아니 저는 에코 저거 저기 비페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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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밀렸다, 밀렸다.
아,
아, 아, 소름 돋아.
예.
아 너무 아깝다.
아.
와, 파라 씨.
아쉽다.
최고의 플레이.
내가 그냥 갔었어야 됐나 봐.
아.
아깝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어요.